자, 여러분 지금 세계 최초로 지금 <laughs> 묵에다가 초음파를 활용해서, 예.
목에다가 초음파를. 오, 또 들어가, 또 들어가. 아, 오, 오, 오.
낭만닥터는 김사부, 신경외과 의학정보는 신사부. 안녕하세요. 대한신경외과학회 홍보대사 의사 출신 동아일보 이진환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한신경외과학회 홍보대사 헬스조선 의학전문기자 이금숙입니다. 대한신경외과학회에서 일반인들에게 뇌와 척추 분야의 유익한 정보를 정확하게 알리고자 시작한 신경외과 신사부. 오늘의 주제는 심부둔부증후군입니다.
이름도 생소한 심부둔부증후군, 어떤 질환인지 자세히 알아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신경외과 산하 대한신경외과 초음파학회 홍보위원님을 모셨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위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네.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laughs> 너무 어려워요.
발음도 어려워요. 심부둔부증후군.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둔부라는 게 엉덩이를 뜻하고요.
엉덩이.
음.
심부는 깊은 곳을 뜻해서 저 엉덩이 깊은 곳에서부터 오는 통증을 일으키는 증후군을 말합니다.
아, 엉덩이 깊은 곳에 있는 통증.
예. 이 증후군의 증상은 거의 디스크와 유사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어머님들이 가끔씩 그런 얘기 하시는 거 들으실 거예요. 어우, 나 환도 섰어. 그 흔한 증상이 엉덩이와 엉치 쪽이 아파서 이쪽 이렇게 두들기면서 어우, 나 환도 섰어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음. 음.
아,
허벅지 뒤쪽으로 저림 증상이 생길 수가 있고요.
음,
또 이렇게 앉아 있으면 엉덩이와 허벅지를 쭉 타고 내려가기도 하고 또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요.
음. 음.
오래 앉아 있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고.
음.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앉아 있으면 이 허벅지 뒤가 저리고 엉덩이가 쑤셔요.
아, 내가 그런데.
음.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신 분들 있으세요.
아, 저려.
음.
또한 특징이 이게 밤에 심해요.
어,
밤에요.
그래서 밤에 자려고 이렇게 누우면 여기가 쑤시고 아파요. 그러면 계속 뒤척이죠.
어, 네네.
옆으로 뒤척, 뒤로 뒤척, 엎드렸다가 잠을 깊게 못 주무시고
음. 음.
음,
아침에 일어나면 굉장히 심해서 두들깁니다.
음.
그래서 척추신경과 말초신경을 모두 다룰 수 있는 신경외과 전문의를 찾아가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 그렇구나.
예.
병원에 갔다 하면은 진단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렇죠.
처음에 신경외과 외래를 찾아가시면 디스크와 엉덩이 증후군의 구별을 하기 위해서 먼저 허리 엠알아이를 찍게 됩니다.
음, 음. 음.
네네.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문제가 없어요.
음.
네네.
그때는 아, 이게 허리 문제가 아닌가 보다 생각을 해서 골반 엠알아이를 찍겠죠.
음. 음.
오, 와, 그러게요.
그럼 엠알아이를 벌써 두 번이나 찍었잖아요. 예. 이럴 때는 바로 초음파를 이용해서 진단적인 주사를 놓고 확진을 하는
네네.
아, 그렇구나.
경우가 많습니다. 허리 추간판 탈출증이 아니고 심부둔부증후군이 맞다면 초음파로 진단적 주사를 후에 즉시 증상이 소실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어.
와, 네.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음파를 또 가지고 오셨어요. 우리 이 매번 학회가 이렇게 초음파를 들고 오시기가 쉽지 않은데 가지고 오셨어요, 또.
와, 이 무거운 걸.
이 초음파의 장점은 병변으로 의심되는 부위에 직접 바늘을 위치를 확인하면서 원하는 신경 주변에 약물을 전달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적은 양으로도 진단과 치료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이런 영상을 통해서 천천히 바늘을 삽입해서 저기 바늘이 지금 들어가는 게 저 위에 좀 보-, 오른쪽에서 한 사십오 도 각도로 지금 들어가는 게 보이는데요.
음. 네, 네, 네. 보여요. 네. 헉, 되게 깊다.
와, 진짜
예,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굉장히 깊다.
오, 센티미터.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와.
저렇게 바늘이 들어가서 좌골신경 주변으로 약물을 주입해서
어.
와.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이 초음파 언제 쓰냐고요?
<laughs> 제가 오늘 재밌는 걸 준비를 해왔습니다.
힘들.
아.
네.
제가 가져온 무기입니다.
아, 네네.
아,
제가
어.
오.
실수로 이 안에 제가 클립을 두 개를 빠뜨렸어요.
음. 어.
아니에요. 지금
예,
요 안에
겉에는 멀쩡한데 안에 지금
예, 예,
맨들맨들.
문제가 생긴 거네요.
예. 이 속에 클립을 두 개를 빠뜨려서 이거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
네. 네네.
바로 초음파를 이용해서 위치를 확인하고 한 번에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무게다가 초음파를 댄 거는 세계 최초 아닌가?
네. 자, <laughs> 자.
자, 먼저 이 위치를 확인해야죠.
아. 네, 위치를
음.
이렇게.
진짜 보이지 않는지가 제일 궁금하네요.
어, 진짜 궁금하다.
네.
야, 신기하다.
어, 뭐가 나타났습니다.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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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어.
뭔가가 있습니다.
아.
어,
아, 저게 지금 뭐 이렇게 하얀색, 아주 하얀색으로 빛나는 거.
어, 네.
예.
저게 지금 교수님 말씀하시는 클립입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아, 네네.
제가 저거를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음.
자, 이게 집게를 계속 집어넣는 장면이 지금 움직이는 장면이 바로 호세 찝는 장면이지 않습니까?
와, 와, 네.
지금, 어, 벌렸고요.
어머, 와, 와,
어, 지금 뭘 땡기고 있는데. 자, 와, 와, 오, 이거였군요.
와, 와. 되게 작다, 생각보다.
예.
자, 여러분 지금 세계 최초로 지금 묵에다가 초음파를 활용해서, 예.
음. 무게다가 초음파를. 오, 또 들어가, 또 들어가. 아, 오, 오, 오. 와.
네.
<gasps>
드디어 또 끄집어냈습니다. 와.
와.
아무런 어, 특별한 위에도 가지 않고 바로 찝어내는 장면을 여러분 보셨는데요.
음, 음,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여러 번의 시도도 아니고 단 한 번의 시도로 어, 정확하게 클립을 제거를 했습니다.
음, 음,
이게 묵이 아니고 우리 몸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아,
우리가 원하는 타겟 주변에는 신경도 있고 혈관도 있고 인대도 있고 뼈도 있습니다.
있죠.
초음파는 이런 중요한 구조물들을 보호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시술을 해, 해줄 수가 있게 하고요.
음.
이제는 거의 모든 의학 분야에서 필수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이 심부둔부증후군 좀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의자에 앉아서 발을 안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음. 음.
아, 저렇게 진짜?
음.
발을 안쪽으로 돌리고 허벅지도 안쪽으로 밀착을 시켜줬을 때
아, 저 안쪽으로. 네.
음.
네네.
엉덩이가 아프다, 통증이 유발된다
어.
네네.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방금 전에 설명이 어렵다 싶으시면 다리를 이렇게 꼴 때 엉덩이에 통증이 유발된다
음.
아, 아, 그렇구나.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의외로 진단은 그렇게 복잡지 않네요. 초음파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혹시?
<laughs> 초음파 치료할 때.
이 심부둔부 증후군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어요. 좀 알려주세요.
음.
너무 궁금해요. 음, 음.
예, 이 심부둔부 증후군이 운동 중에 엉덩이 근육이 손상되면서 처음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음.
음.
고관절 문제로 많이 굽힐 수 없는 분들, 그런
음.
음.
분들은 고관절을 육십 도 정도 누운 채로 굽혀서 허벅지를 안쪽으로 돌리면서 반대쪽으로 붙이게 되면 골반 주변의 이상근과 주변 근육들이 스트레칭 되면서 이런 부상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또, 어, 구십 도 이상 고관절을 굽힐 수 있는 분들은 고관절을 완전히 외회전해서 스트레칭을 해주게 되는데요.
음. 음. 음.
앞선 스트레칭보다 조금 더 효과가 좋습니다.
음.
아.
그렇지만 고관절 자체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조금 위험하겠죠.
음.
그래서 문제 없는 분들만 해주시게 되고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누워서 할 수 없는 경우가 있죠. 갑자기 뭐 운동하러 갔는데 바닥에 벌렁 누울 수는 없잖아요.
음. 그죠, 그죠.
그럴 때는 저렇게 의자 등 가구를 이용해서 허벅지를 굽혀서 올리고
음. 음. 음.
오, 생각보다 뭐
체중,
어우, 시원할 것 같아요,
간편하네요.
예, 예,
진짜.
네.
체중을 실어서 스트레칭을 해주게 되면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아. 네.
혹시 선생님
와.
됩니다.
네.
<laughs> 어, 유연하시네요. <laughs> 어, 유연, 유연하시네.
아, 의자가 안 무너지네. 의자가 아주 튼튼한가 봐.
<laughs> 예.
대한신경외과학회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신경외과 신사부. 오늘은 엉덩이 통증의 주요 원인인 심부둔부 증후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대한민국 신경외과 최고 명의를 모시고 알찬 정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낭만닥터는 신경외과는
김사부!
신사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